아는 공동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둘째 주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에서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세렛 시내는 버드나무 숲이라는 뜻이며 모압과 에돔 사이의 경계를 따라 흐르는 시내입니다. 전체 길이가 대략 오십칠 킬로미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오랜 방랑을 끝내기 위해 정착한 마지막 야영지였습니다. 이 시내를 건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종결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이 장 십삼 절에서 세렛 시내에 머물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고 하신 말씀에 따라서 세렛 시내를 건넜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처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출애굽 일 세대는 모두 죽었고 그들의 다음 세대인 출애굽 이 세대가 세렛 시내를 건넜습니다. 세렛 시내를 건넌 출애굽 이 세대는 모압과 암몬 땅을 싸움 없이 지났습니다. 이제 아모리 족속의 땅을 지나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정복을 알리는 바로미터와 같은 족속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들의 죄악이 그 땅에 가득 찰 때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 이 세대가 처음으로 아모리 족속을 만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은 마치 가나안 내륙을 향해 가기 위해 정복해야 했던 여리고성과 같이 가나안 입성을 위해 반드시 제거해야 할 장애물과 같은 족속입니다. 출애굽 이 세대는 지금 이러한 장애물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누구나 앞으로 나아갈 때 장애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 인생의 모든 장애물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출애굽 이 세대가 처음 만난 아모리 족속은 헤스본에 거주하는 족속이었습니다. 헤스본은 요단강 하류 동쪽으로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고 팔백구십오 미터의 고원에 위치해 있어서 요단 지역을 내려다볼 수 있었던 성읍입니다. 이곳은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수도였습니다.
모세와 출애굽 이 세대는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냈습니다. 사신은 시혼에게 우리가 이 땅을 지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들은 이 땅을 지나게 해주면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고 지나가만 가겠다라고 하였습니다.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돈을 주고 사서 먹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평화롭게 이 길을 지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모세가 이렇게 사신을 보내면서 먼저 정중하게 부탁한 것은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하나님은 출애굽 이 세대에게 그들이 어떠한 성읍을 만나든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그 성읍을 향해 화평을 선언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모세는 헤스본 성읍이 반드시 멸해야 할 아모리 족속의 성읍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지만 먼저 사신을 보내서 화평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신의 요청에 헤스본 왕 시혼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습니까? 삼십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모세와 출애굽 이 세대는 세렛 시내를 건너기 전에 에서 자손의 땅을 지나왔고 세렛 시내를 건넌 후에는 모압과 암몬 자손의 땅을 지나왔습니다. 에서 자손과 모압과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의 친족과 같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두려워했습니다. 에서, 모압, 암몬 자손은 그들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 강대한 족속을 물리쳐야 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그 땅의 아낙 자손과 같은 거인 르바임 족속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출애굽 이 세대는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배회하며 그들의 부모님을 장사 지내며 지내야 했습니다. 이것이 광야 생활의 전부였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합니까? 이스라엘이 에서, 모압, 암몬 자손을 두려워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천하 만민이 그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만큼 그들의 명성을 높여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성을 높여주신 것을 헤스본 왕 시혼은 듣지 못했을까요? 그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중한 요청을 그는 거절했습니다. 시혼이 그렇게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성품을 그리고 그의 마음을 완강하고 완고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라고 하였는데 표준 새번역 성경에는 성질을 거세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시혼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고 그의 성질을 거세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이유는 헤스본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분명 시혼은 주변 나라들이 보인 반응과 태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듣고 보아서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명성을 높여주시지 않으셨으면 이스라엘 백성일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시혼이 이스라엘의 정중한 요청을 거절한 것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절한 것이 아닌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임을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 헤스본 왕 시혼은 아모리 족속의 왕입니다. 아모리 족속은 가나안 정복의 바로미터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의 요청을 거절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또한 이것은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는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얼마나 완고한지, 그들의 성질이 하나님을 향해 얼마나 거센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가득 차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때가 가나안 정복의 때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시혼이 보인 태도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신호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평탄한 길을 갈 때도 있지만 생각지 않는 크고 작은 장애물을 만나서 힘겨워할 수 있습니다. 마치 출애굽 이 세대가 세렛 시내를 건너 모압과 암몬을 지날 때는 평안히 그 길을 지났지만 가나안 입구와 같은 헤스본을 지날 때는 생각지 않은 거센 반대에 부딪힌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가는 길에 만난 모든 장애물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장애물도 넘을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간에는 장애물과 우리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난 장애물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관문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헤스본 통과를 거절했던 시혼은 그들의 모든 백성을 이끌고 야하스로 내려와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야하스는 시혼이 다스렸던 성읍 중 하나로 모압 평지에 있었습니다. 시혼이 거주했던 헤스본은 해발 팔백구십오 미터의 고원에 위치해 있었는데 그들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모압 평지까지 내려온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전쟁다운 전쟁을 치른 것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출애굽 십칠 장에 나오는 아말렉과의 전쟁 한 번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를 지나 르비딤의 장막을 쳤을 때 마실 물이 없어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싸우게 된 것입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모세는 여호수아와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택해서 전쟁터로 내보냈습니다. 이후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으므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이 전쟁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치른 전쟁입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 전쟁을 경험했던 출애굽 일 세대는 더 이상 역사 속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헤스본 왕 시혼과의 전쟁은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러봤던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닌 전쟁을 멀리서 지켜봤던 출애굽 이 세대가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보편적으로 전쟁하면 어떤 전략과 전술로 적과 싸움을 할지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전쟁에서는 어떠한 전략과 전술도 없습니다. 아무래도 모압 평지에서 일 대일 전면전을 치른 것 같습니다. 일 대일 전면전에서 중요한 것은 숫자이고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어느 쪽이 군사가 많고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 이 세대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생활하면서 새로운 무기를 개발했을까요? 오히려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무기가 있었다라고 해도 광야에서 사십 년간 생활하면서 칼과 창이 무뎌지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열악한 상황에서 치르는 전쟁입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하나님께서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을 출애굽 이 세대의 손에 넘기심으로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분명 숫자도 무기도 아모리 족속이 유리했기에 전쟁을 치르려고 고원지대에서 평지로 내려왔을 것입니다. 그들이 불리하다라고 여겼다라고 하면 성문을 굳게 닫고 내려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승리에 대한 자신이 있어서 평지로 내려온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간과한 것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이 얼마나 교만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만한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을 출애굽 이 세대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멸할 수 있었습니다. 출애굽 이 세대는 시혼이 다스렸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한 명도 남기지 않고 진멸했습니다. 이후 승리의 전리품은 모두 그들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출애굽 이 세대가 걸어온 길을 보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여정을 보면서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리허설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출애굽 이 세대를 에서, 모압, 암몬 자손의 지역으로 지나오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출애굽 이 세대는 이 길을 지나오면서 자연스럽게 그들에게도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대한 성취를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생각지 않은 장애물 헤스본 왕 시혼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교만은 하늘을 찔렀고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 세대와 함께 하심으로 그들을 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쟁의 경험을 통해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기대와 소망도 더 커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헤스본 왕 시혼이라는 장애물을 출애굽 이 세대 앞에 두심으로 한 단계 더 가나안 정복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출애굽 이 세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개인에게 주신 혹은 공동체를 향해 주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걸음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지 보는 길이 될 것입니다. 혹시 이 길을 가다가 장애물을 만났다고 하여도 좌절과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장애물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장애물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아는 공동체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